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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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이스 샷! 어우! 이거 나서 못 막는다. 좆됐다, 이거. 내가 보기에는 나서스가 원래 존나 고통받는 거거든요? 너무 무난해. 너무 무난하게 크면 이거, 이거 내가 보기엔 좆됐어요. 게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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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택 존나 쌓는 각이에요, 진짜. 슬슬 정글몹도 다 먹을 시간이에요, 이제는. 이제는. 쇠약 걸렸고, 더블유 쓰고, 그렇지, 슬로우 주면서, 이큐 장판에서, 주님의, 야야야, 아, 안되겠다. 아, 주님의 곁으로 가기였는데, 진짜 아깝다, 에? 슬로우가 지렸다, 에? 룰루에? 광역 슬로우가. 아, 존나 세거든요. 깜짝깜짝 놀라지, 룰루야. 보이브각? 보이브각이죠? 자, bottom에 룰루 있으니까, 아, 근데 씨에스가, 아, 너무 라인 클리어 좋아. 룰루 지금 궁 돌았단 말이야. 라인 클리어 너무 좋아. 못 가, 이 개새끼야. 자, 이제는 개패다, 진짜로. 퍼져라 해도 이미 끝났어. 대가리. 주님의, 우! 이거거든, 씨발. bottom에 다 싹 다 bottom에 있잖아, 애들. 오케이. 오면은 킬은 무조건 나온다. 뒤에 박치기 한번 해줘라. 알리 오고 있을 때 딱 쇠약 걸어주고 일로와. 대갈박 존나 아프지? 아, 일로와, 일로와. 어, 이걸? 주님의, 어? 네, 쇠약, 씨발, 쇠약. 아, 에, 걸었다. 오! 아, 룰루 왜 이렇게 빠르냐? 아, 쌍년. 왜 이렇게 빨라, 이속이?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어씨. 딜 넣고 앞구르기 하는 순간, 음, 일로와. 아멘. 어, 왜 이렇게 세? 야, 베인 봐. 어, 베인 퍼뎀 보소, 퍼뎀. 몰랐거만, 야, 베인, 씨발. 어!
아, 이거 쇠약? 오후. 죽었어, 이미. 오케이. 대박. 나와, 이것도 스택이야. 포탑도 스택이야. 다 나와. 나와, 나와. 포탑도 스택이야. 대갈통 깨버리기. 이거 정상결전에 거의 샹크스 각인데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수준인데? 존나 무섭네. 일리와. 야, 근데 이거, 야, 베인, 베인님, 어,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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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개새끼들아, 씨발. 몸빵 이렇게 없으면 어떻게 이겨, 씨. 베인, 씨발 새끼 존나 세네. 고둥지둥. 와. 베인, 씨. 장판 존나. 어우. 야, 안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아. 아, 나 어그로 끌, 나한테 스킬 다 빠졌을 때 했으면 괜찮았는데. 이거 봐, 잘 봐, 가자, 들어가자. 자르반. 야, 개손해야. 아. 아, 미안하다. 내가 뚜벅인 건 좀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거 어쩔 수가 없다. 나 나스 특성상. 내가 스킬이 없어가지고. 미안하다. 블루까지 처먹느라니. 아, 먹어도 되잖아. 아. 주때문 진짜 미쳤냐? 말도 안 되는 걸로 시비 좀 걸지 마라. 형도 요즘 피곤하다, 진짜. 알았어? 어? 너 같은 개청자들 때문에 힘들어. 블루 쳐먹었다고 지랄하고 있는데 다 때려잡았는데. 아. 블루 두 번 먹으면 나한테 패드립 치겠다? 아, 이상한 애들 많아. 꼭 저런 애들이 쓸데없이 비제이한테 존나 시비 거는 애들이 화이트데이 때 오만 원짜리 사탕바구니 선물했는데 차인, 차인 새끼들. 진짜로. 이거 여러분들 반박 못할걸요? 음. 좋아하는 여자애한테 오만 원짜리 넘는 거로 사탕바구니로 고백했는데 차인 새끼들. 크크. 어, 뭐야, 씨발. 뭔 일이야. 아, 베인 누가 키웠어? 아. 베인, 베인 누가 키웠어? 왜 이렇게 많이 달지? 모랑 유령모희에다가 라인이까지 치네, 씨발. 야, 저러면 들어가자, 이거. 이걸 알리가? 좋은데?
야, 너무 베인만 그렇게 무리하게 하면 안 돼. 욕 먹어서 빠져야 돼. 그래서 빼자, 빼자. 더 이상 안 돼. 일 대일 교환 좋아. 나쁘지 않았어. 욕 먹었냐, 우리가? 됐어. 욕 먹은, 우리가 먹은 거냐? 우리가 먹은 거냐? 우리가 먹은 거야? 먹혔어? 아, 손해네. 야, 가자. 야, 가자. 아, 저 목극이 들어가야 되는데. 어? 야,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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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베인, 베인, 씨발라. 딱밤 한 대도 못 때렸어. 아니, 딱밤 한 대도 못 때렸어. 씨발, 뭘 이렇게 세? 아니, 씨발. 야, 이 죽어 끝나, 이제 빼! 야, 베인 뭐야, 씨발! 베인 뭐야! 딱밤 한 대, 씨발. 한 대를 못 때렸네. 야, 스테라 망자. 그냥 빼. 오, 게이드! 야, 이제 poking해. 병조야, 병조야! 병조야! 아. 오! 오! 이걸? 실질이 요리? 상대편도 존나 씨발. 상대편 꼬라박은 거 존나 심해, 씨발. 아이, 씨발. 아. 이거 망자 스테라 먹어줄까? 아, 근데 베인 너무, 너무 아파. 아우. 씨발. 야, 씨발, 부시야! 아, 씨발, 아이디 개새끼, 씨발. 아이디가 무슨 저따구야, 씨발람이. 저거 아이디 좀 부르다가 씨발 영정 먹을 뻔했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이, 씨발람 바위 물어, 그냥 바위, 바위. 탱커도 녹여버려, 그냥. 일로와, 씨발마, 대가리. 베인, 베인 kiting. 아이씨! 자, 걸렸어! 헤븐! 헤븐! 딱밤에 헤븐! 야, 욕먹어! 믿음있게! 아, 씨발! 한 건 했어! 아! 아! 지금 스택 팔백이어가지고 내가 보기에는 뭐? 나쁘지 않아. 내가 보기에는 앞에 걸린 소리에 딱밤 때리면 돼. 그냥 일로와, 일로와. 됐어, 이거. 나스, 나스 캐릭터기다, 일로와. Heaven! Heaven! Heaven이야, 이 새끼야, 헤븐! 일로와. 제대로, 어, 베인 살았냐? 쥐새끼. 씨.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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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제대로 걸렸어, 애들. 팔백 정도 되니까 존나 아파.
아우, 게임 졌으면 진짜. 뭐야. 아, 여러분들 열두 시인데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저를 진짜 무릎 꿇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가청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화이트데이였는데 진짜 고생 많으셨죠? 진짜 사탕 바구니 십만 원짜리 들고 가서 차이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아, 이거 로리 보딧군, 아하, 에헤, 보딧군 형님 감사하고요. 추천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음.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엄지손가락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아, 아, 부서스 개리각이었네. 재밌네.